강프로입니다. 자, 오늘 HLB 8% 상승 마감했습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그쵸? 12월 달부터 그 첫 번째 신고가를 만들고 제가 정확하게, 그쵸? 바닥을 확인하고 이쪽 구간에서 매수를 했는데 저는 이날 다 매도를 했습니다. 자, 근데 그리고 나서 추가 시세가, 그쵸? 최소한의 시간을 쉬고 또 나오고 있어요. 자, 근데 제가 진짜 놀란 건 정말 강한 움직임이 지속적으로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요. 오늘 같은 경우에 코스피는 2.8% 상승했고요. 코스닥은 2% 상승했습니다. 코스닥이 상승한 이유는 다들 아실 거예요. 2차 전지가 바닥을 찍고 반등을 하고 있고, 그리고 HLB가 올라갔기 때문에. 그쵸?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코스피는 왜 올랐을까? 그쵸? 정부에서 저 PBR 종목 있죠. 장부 가치에 대한 평가도 받지 못하는 종목을 손보겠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실제 2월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3월부터 즉시 시행하겠다. 그쵸? 자, 이거는 정부의 정책이 그런 방향으로 간다는 건 공감대가 형성이 됐다는 거고, 공감대가 형성된 부분은요, 거의 뭐 반강제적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 자, 그리고 생각해 보세요. 저 PBR 종목, 즉 저평가 종목이죠. 저평가 종목은 왜 저평가가 됐을까요? 성장을 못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HLB는 저평가 종목일까요? 아닙니다. 고평가 종목이에요. 근데 주식시장은 고평가 종목이 더 많이 갑니다. 자, 이 왜 그런지 제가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주식은 미래가치를 반영합니다. 미래가치를 반영하기 때문에 HLB 같은 경우에는 미래가치를 반영하는 게 뭐예요? 앞으로 FDA에서 하는 그 통과 신청, 그쵸? 그 판매허가 신청이 되면 미국에 직판하고요. 바로 유럽으로 간다고 하죠. 유럽에다가 판매도 가능해집니다. 왜? 미국에서 통과가 됐기 때문에. 그쵸? 가장 그 공신력 있는 기관에서 통과가 되면 유럽에 대한 통과도 그렇게 어렵지 않다. 그리고 자회사 에서 지금 개발하고 있는 뭐 이런 리젠트리, 그리고 테라퓨틱스에서 개발하고 있는 그 자회사가 리젠트리라고 있어요. 그쵸? 이쪽에서 개발하고 있는 부분도 지금 임상 3상에 들어가 있는 상태고, 이쪽에 대한 기술 수출까지도 지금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이런 부분들이 지금 나오는 주가 상승폭을 보면 조정을 조금 더 받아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조정을 더 받지 않고 이렇게 강한 움직임을 지속적으로 보이고 있다는 건 HLB가 주도주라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미래 가치를 반영한다고 계속해서 말씀드렸죠. 자, 미래 가치를 반영한다는 건 지금 실적보다 앞으로의 실적이 좋아지는 것을 의미를 하는데, 지금 실적이 10이에요. 근데 앞으로 11이 되는 게 어려울까요? 아니면 지금 마이너스인데 여기서 0 이상으로 올라오는 게 어려울까요? 당연히 위에 있는 게 어렵죠. 그래서 주가가 올라가는 모든 종목은 실적 대비해서, 즉 가치 대비해서 높은 평가를 받습니다. 모든 종목은 성장이라는 기반 하에 주가가, 즉 가격이 먼저 움직이는 그 기준이 있어요. 그게 신고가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이 기준치에 맞춰서 내가 매매를 꾸준하게 진행했을 때 나만의 수익 모델이 만들어진다. 예를 들어서 자, 보세요. 오늘 같은 경우에 HLB도 강세를 보인 것은 맞아요. 그런데 자, 보세요. 현대차, 그쵸? 현대차 오늘 이따위예요. 그쵸? 기아 보세요. 12% 상승. 그쵸? 이게 사상 최고가 떴습니다. 이런 상황이 왜 벌어질까요? 그쵸? 현대차, 기아차가 합쳐놓으면 시가총액이 거의 100조에 가깝습니다. 그쵸? 자, 그리고 KB금융. 자, KB금융이 한 달 동안, 한 달이 뭐야? 한 2주일 정도 동안 한 30% 정도 올랐습니다. 이런 일이 왜 벌어질까요? 자, 제가 실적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내용 한번 보시면 이 밑에 PBR입니다. 이게 이 밑에 이게 PBR인데 이게 book value예요. Book value. 그냥 흔히 그냥 장부에 적혀있는 장부 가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근데 여기에 0.4라고 돼 있죠. PBR 1배가 가지고 있는 총 자산 대비 시가총액이 같을 때 PBR 1배라고 표현을 합니다. 근데 여기 총 자산은 20년도에 61조, 21년도에 66조, 22년도에 70조, 그리고 23년 예상치가 73조인데 여기 23년 3분기에 끝난 게 71조 6,439억 8천만 원입니다. 자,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주식시장은요, 미래 가치를 반영합니다. 그런데 KB금융은 지금까지 저 주가가 자, 고가 구간에 있기는 하죠. 근데 18년도에 형성해놨었던 고가도 아직 돌파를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자산에 대한 평가치는 어떻습니까? 60조, 10% 증가, 또 한 10% 증가, 이런 식으로 계속 성장을 하죠. 자산에 대한 증가폭이. 근데 주가가 안 올라요. 왜 그럴까요? 성장을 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자산의 증가는 주가 상승하는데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자산의 증가가 그렇게 중요했다면 HLB가 이런 실적을 가지고, 그쵸? 시가총액이 지금 얼마입니까? HLB가. 자, 보세요. 9조 1천억이에요. 여기서 최근에 오른 이 상승폭을 빼더라도 거의 한 3조에서 4조 정도 됩니다. 3조에서 4조가 적은 돈인가요? 말도 안 되는 돈이에요. 적자를 보고 있는 규모 자체가 어느 정도인지 그냥 연간으로 보더라도 18년도 적자, 20년도 적자, 그쵸? 21, 20 다 적자예요. 갈수록 적자가 커지는데 주가는 올라갑니다. 왜 이런 상황이 벌어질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진짜 좋겠습니다. 그만큼 강하다는 거고, 지금 강한 종목을 매매를 해야, 그쵸? 여기 현대차는 뭐 실적이나 그런 부분들이 받쳐주는데, 현대차는 실적이 계속해서 좋아지기 시작하면 이제 피크 아웃을 조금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현대차는 가지고 있는 보유 자산이 어마어마하잖아요. 그쵸? 현금성 자산도 어마어마하죠. 이런 부분을 고려하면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냐면, PBR이 최대 한도로 채워질 수 있을 때까지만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상황, 그리고 그 정도 되면 실적이 추가적으로 좋아질 수 있는 부분을 애초에, 그쵸? 다 반영이 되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막말로 현대차에서 막 배당을 막 10%씩 때려.
그리고 주식을 확 사모아 갖고 자사주 소각을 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면 또 모르겠어요. 근데 그건 까봐야 아는 거니까, 그쵸? 지금 그런 단계를 논할 단계는 아니고 결과적으로 보면 주식시장에서 강세를 보이는 모든 종목은, 그쵸? 지금보다 앞으로 실적이 좋아지는 종목인데 그러려면 우리가 미래를 정확하게 판단할 수 없기 때문에 지금 나쁜, 그쵸? 지금 실적이 나쁜 종목 중에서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종목을 선별하자. 그게 가격 전략입니다. 그쵸? 그리고 그 기준이 되는 게 신고가 매매의 핵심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종목을 매매했을 때 내가 어떤 식으로 매매가 가능한지 그 내용을 한번 보여드리면요. 자, 여기 실제 이 내용은 제가 실제 거래를 한 내용이고요. 그쵸? 여기 HLB로 31.9% 수익을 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매매한 날은 46,800원, 48,700원, 22일 그리고 23일, 그쵸? 이렇게 매매 진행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런 부분을 소통방에서 제가 다 공개를 합니다. 자, 여기는 오늘 한 내용이고요. 그리고 코세스, 그쵸? 8시 53분 시장가 매수 누구나 할 수 있겠죠. 장 시작 전에, 그쵸? 시장가 매수를 못한다? 그럼 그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쵸? 장 시작 시점까지 7분이 남았는데 그 전에 매매는 충분히 가능하다. 그리고 그 밑에 코리아 FT까지 이런 종목들을 HLB도 소통방에서 다 공개를 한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도 내용을 보면요. 코세스. 자, 이 차트는 제가 어떻게 매매를 하는지 다 내용이 나옵니다. 여기에 며칠 날 매수했고 평균가가 얼마고, 그쵸? 수익률이 얼마인지 다 나옵니다. 자, 그래서 코세스 같은 경우에도 정확하게 신고가 돌파 구간에 공략을 했고 어떻습니까? 1월 25일 그리고 29일 그리고 2월 2일, 그쵸? 오늘 다시 산 겁니다. 근데 1월 25일 요날인데 요날부터 첫날 샀더니 상한가 갔어요. 그리고 나서 딱 이틀, 저 이틀 만에 매도를 했고 수익은 15%, 그쵸? 그리고 나서 하락을 했고요. 확인하고 다시 재매수 구간에 들어갔다. 자, 그러면 HLB 같은 경우에 어떻게 될까요? 자, 올라가는 상황을 보고 돌파 관점에서 다시 재공략이 가능합니다. 내가 HLB를 매매하면서 또는 시장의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은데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에 들어오세요. 그쵸? 진짜 그쵸? 여기 하나, 둘, 셋, 넷, 4일 동안 31%를 내가 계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는 신고가 매매 말고는 없습니다. 그쵸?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2월 달에 제가 이런 매매를 어떻게 진행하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지 상세하게 공개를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돈은 안 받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 자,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어떤 식으로 제가 준비를 했는지, 그쵸? 이런 종목을 지속적으로 찾고, 그리고 HLB 같은 경우에도 여기 신고가 검색기에 다 나온 내용입니다. 그쵸? 그래서 신고가 검색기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그리고 가격대를 어떤 식으로 잡았길래 1월 22일 그리고 23일 그리고 46,800원, 48,700원 이런 식의 가격대를 잡았는지에 대한 내용을 여기 수익 모델에 대한 부분으로 함께 준비를 해놨으니까 요것도 구독과 좋아요, 그쵸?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돈은 안 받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 자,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와 함께 신고가 검색기 그리고 수익 모델, 그쵸? 요 두 가지 내용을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HLB로 돌아와서 보면 내용 간단합니다. 오늘은 진짜 강한 움직임을 보였다. 시장이 강하기는 했지만 성장주 쪽에서 움직임이 이렇게 강하게 나올 정도는 아니었다. 근데 HLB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가 구간에서 8% 정도의 상승세를 보였다는 건 우리가 강한 종목, 즉 시장의 주도주를 해야 하는 이유가 오늘 명확하게 나온 거다. 제가 먼저 매도한 이유 아까 전에 보여드렸죠. 물론 4일 동안 한 30% 정도 수익을 보고 나왔기 때문에 잘 된 매매가 맞아요. 근데 제가 매도를 하고 기다린 이유는 30% 수익 정도면 일단 단기적으로는 충분하다고 판단을 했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돌파하는 과정에서, 그쵸, 나는 시간을 아낄 수 있다. 그러면서 내가 다른 매매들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기 비트컴퓨터 같은 경우에도 자 보세요. 어저께 제가 7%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그쵸? 2월 1일 비트컴퓨터 장시작 전 시장가 매수. 그쵸? 그럼 시가 체결 되겠죠? 분봉 확인합니다. 자, 정확하게 시가 공략이 됐고요. 그리고 나서 딱 55분 만에 7% 수익 보고 그냥 나왔습니다. 그쵸? 추가 상승 나왔지. 근데 어저께는 시장이 오전까지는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근데 굳이 내가 시장을 예단하면서 보유할 필요가 있나요? 없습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가격적인 부분을 완벽하게 이해를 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HLB 같은 경우에도 73,000원 돌파와 동시에 내가 매수할 수 있는지에 대한 여부를 따질 수 있게 내가 어느 정도까지는 전략적으로 만들어 놔야 됩니다. 그래서 그 가격적인 전략에 대한 부분을 여기 HLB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으로 준비를 해놨는데, 단기 보유 전략은 아까 전에 제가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린 내용처럼 2주입니다. 2주. 그리고 2주 동안 가격을 정확하게 잡아야 2주 동안 수익 전환도 가능하고 손실로 전환이 되지 않겠죠. 물론 손실을 전혀 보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자, 내용 한번 보시면요. 에브리봇. 자, 에브리봇 같은 경우에 자 보세요. 오늘 제가 또 사기는 했습니다. 1.3% 손절, 0.6% 손절, 0.9% 손절 이렇게 손절을 합니다. 그쵸? 근데 자, 내용 보세요. 22년 8월 16일 그리고 8월 13일 그리고 이번에 2월달, 그쵸? 자, 이거 분봉으로 돌려서 볼게요. 그쵸? 제가 매수 다시 하고 매도하고 다시 잡습니다. 그쵸? 이런 매매를 할 수 있어야 된다. 그러면 0.6% 뭐 이런 건 뭐겠습니까? 매매 비용이란 소리예요. 그쵸? 자, 그래서 진짜 가격에 대한 파악이 안 되면 주식시장은 진짜 어려워지기 때문에, 그쵸? 요 내용을 제가 준비를 해왔고요. 기본은 신고가입니다. 신고가. 그렇기 때문에 내용이 좀 깁니다. 한 20페이지 정도로 기니까 요 내용 딱 받아가서 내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될지 반드시 확인을 해보세요. 근데 돈 안 받습니다. 그쵸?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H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시청해주셔서 진짜 감사드리고요. 무엇보다 제가 신고가에 대해서 너무 강조를 드리잖아요. 그만큼 신고가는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12월 달부터 진행하고 있는 신고가 주도주가 있습니다. 그 종목을 왜 공략을 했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의 수익을 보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종목하고 2월 달에 연계를 시킬 수 있는지까지 내용을 제가 상세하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올 한 해를 뒤돌아보니까 구간별로 큰 수익이 나왔었던 종목들이 꽤 많이 보입니다. 1월 달에는 AI 관련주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2월 달부터는 2차전지가 계속해서 강세를 보였죠. 자, 그리고 나서 3월 달이 되니까 AI 반도체 관련주들이 신고가를 만들면서 5월 달부터 시세를 큰 폭으로 냈죠. 저가부터 따진다면 한미반도체와 같은 종목들도 올 한 해 6배 정도의 시세가 나왔습니다. 혹시라도 올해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이 있다면요. 어떻게 시세가 움직이는지 반드시 익혀 놓으셔야 되고요. 만약에 그런 부분이 아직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어중간한 종목들 사고팔고 하지 마시고요. 딱 한 종목에 비중을 제대로 넣어서 확실하게 수익을 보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23년 12월 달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왔고요. 이 종목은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갖추고 있는 데다가 이 규모가 40%를 넘나들고요. 호황기 때는 50%를 넘나드는 역대급인 이 구조를 갖추고 있어서 대체 불가능한 기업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지금 현재 주요 거래처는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TSMC, 엔비디아까지 모든 반도체 업체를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재무제표 상황을 보면요. 이익률 자체가 넘사벽인 걸 알 수 있습니다. 넘을 수 없다는 거겠죠. 첫 번째 급등 포인트를 보면요. 앞서서 보여드렸었던 실적은요. 23년도 개화 시기에 접어들었었던 AI 반도체의 실적이 포함되지 않은 실적입니다. 자, 그런데 올 한 해 개화 시기에 접어들었었던 새로운 반도체의 실적치가 더해지면요. 질적인 성장보다 양적인 증가가 함께 이루어지게 되고요. 그런 부분을 한미반도체가 이미 시세로 보여줬죠. 저가부터 6배 강세를 보인 상황이 있습니다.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이죠. 어떻게 매매를 했느냐. 5월 25일 날, 그쵸? ISC를 49,800원에 매수를 했고요. 자, 그리고 나서 두 달도 되지 않아서 한 100% 정도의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근데 6월 2일 날 내용 한번 확인해 보시면, 자, 한미반도체 26,000원까지 올려서 잡겠다는 내용이 있죠. ISC와 함께 새로운 반도체 관련 종목입니다. 이때 당시 가격이 25,650원이었는데 그냥 올려서 잡으라는 거겠죠. 지금 현재 한미반도체 가격이 62,000원인 걸 본다면요. 항상 주가는요, 신고가 이후에 공략하는 것이 좋고, 그랬을 때 단기간에 100% 수익이 가능한 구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 ISC도 그렇고 한미반도체도 마찬가지예요. 당연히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번째 급등 포인트를 보면요. 자, 개인용 PC를 비롯해서 서버, 클라우드, 그리고 우리가 사용하는 스마트폰까지 기본적인 PC 구조와 동일하고요. 새로운 반도체의 구조도 동일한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자, 근데 한미 반도체의 상승 이유도요, 이러한 구조가 동일하게 진행되기 때문이고 이 구조는 절대로 바뀔 수가 없습니다. 11월 달에 새로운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on-device까지 더해지면 비메모리의 사용처는 계속해서 증가할 것은 너무 당연한 이야기고요. 그런 부분을 감안했을 때 이 기업은요, 질적인 부분에 대한 성장이 아니라 양적인 증가까지 이룰 수 있는 상황이 된 겁니다. 한미반도체의 시세를 보면 아직은 굉장히 저렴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세 번째 상황을 보면요, 엔비디아의 실적인데요. 이건 올해 초 대비해서 4배 정도의 상승폭이 나왔고요. 주가도 그 정도가 당연히 올랐죠. 주식 투자를 할 때는 예상하는 게 아니라 확정치를 보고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낼 수 있어야 됩니다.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자, ISC도 그렇고요. 한미 반도체도 그렇고 확정된 내용이 있었죠. AI에 대한 개화 시기에 맞춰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강세를 보이는 구간이 있었고요. 엔비디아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삼성전자도 그렇고 하이닉스도 그렇고 엔비디아도 마찬가지고요. 생각해보시면 세력들이 어찌할 수 없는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그런 종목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확인하는 데는 확정치가 필요하다고요. 엔비디아 실적만큼 확실한 재료가 있을까요? 엔비디아의 실적의 증가세는요, 앞으로 다가올 AI 반도체의 수요 증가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고, 그리고 그에 맞춰서 단가는 폭증하고 있는 상황인 게 엔비디아의 실적을 보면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로 연결이 되고요. 그래서 한미반도체가 올라온 그런 상황입니다. 한미반도체만큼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 있다는 게 하이닉스를 포함해서 삼성전자의 시세 그리고 엔비디아의 실적을 보면 알 수 있고요. 그래서 준비한 4분기 대시세 종목, 내년 초까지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기본적으로 신고가 구간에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하락에 대한 저항성은 충분히 갖춰져 있는 종목이고 이미 시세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무엇보다 중요한 건 얼마에 사는 걸 텐데 제가 그런 부분까지 상세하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무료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매하는 과정에서 수익이 잘 안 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